자, 여러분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제 외교 이렇게 되는데 어때요? 이십 분씩 잘라서 가니까 괜찮습니까? 어, 아무래도 좀 한 번에 쭉 듣기가 좀 어려워요. 뭐 거의 유튜브 듣듯이 들으시나 이거를? 그래가지고 이십 분씩 좀 끊어보자 해가지고 새로운 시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어떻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국제 외교, 아, 이건 좀 웃으면서 할 얘기는 아니네요. 조지 플로이드 사건으로 흑인차별 항의 시위 물결이 이제 벌어졌다. 미국이 난리가 아니에요. 미국이 난리가 아닌데, 어, 오월 이십오일 미국 미네소타 미니애폴리스에서 백인 경찰 데릭 쇼빈의 과잉 진압으로 비무장 상태 흑인 남성 조지 플로이드가 사망을 하는 일이 있었어요. 이걸 보니까 목을 뭐 팔 분이 넘도록 이렇게 무릎으로, 아, 그러니까 이게 결박을 했는데, 아이고, 결박을 했는데, 결박을 하고 엎어져 있는 상태에서 목을 이렇게 누르고 있는데 무릎으로 올라타 있어요, 그냥 사람이. 그래서 숨이 안 나온다고 하는데도 계속 그런 식으로, 어, 목을 조른 것이죠. 가만 보니까 옆쪽에 그 경찰들이 말리기는커녕 같이 그 몸 밑에도 이렇게 같이 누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움직일 수 없도록 이렇게 해놓고 그거를 팔 분, 구 분 동안 그러고 있을 이유가 있나요? 이해가 돼요? 그리고 체포해서 데려가면 되지, 그걸 왜 그렇게 누르고 있죠? 이거 거의 무슨 사냥감 사냥하듯이 그렇게 해요. 물론 이 저, 어, 요 플로이드 같은 경우도 어, 위패, 위패를 지불했다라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잡힌 거예요. 그러긴 한데 어쨌건 이것은 그냥 단순 범죄에 대한 진압이다라기보다는 흑인을 대하는 백인의 태도, 이런 것들이 백인 경찰들을 통해서 투영됐다라고 믿는 겁니다. 이런 사건들이요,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터지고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터져요. 그래서 우리 그 여러분 글 읽다 보면 몇몇 사건들이 나와 있을 거고요. 크게는 우리가 이제 엘에이 폭동 같은 것들을 떠올려 볼 수 있어요. 엘에이 폭동 때에는 흑인들이 백인들한테 불만을 품고 그때도 들고 일어났는데 엘에이에서 그것이 이제 어, 한인타운 쪽으로 이렇게 번져 들어가고 한인타운을 약탈하고 뭐 이렇게 되면서 그걸 지키겠다고 그 우리 저 교포들이 옥상 위로 올라가서 예, 거기에서 어, 총 겨누고 이렇게 해서 막 전투를 했다니까요. 미국은 총기가 소지가 되는 나라잖아요. 그죠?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이런 일이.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 당시에도 너무 이제 분노가 되는 것은 유색인종은 유색인종일 뿐이라는 거죠. 그런 관점도 없지 않아 있는 거예요, 미국 사회 여전히. 그래가지고 미국 사회 백인이 한 칠십 퍼센트가 되는데 백인 사회를 이렇게, 어, 저 엄호하고 있는 것이, 어, 더 중요했고, 어, 거기에 이제 우리 교포들이 그렇게 흑인들하고 막 싸우고 있을 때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제대로 이제 치안을 담당해주지 못했다. 그런 이제 비판이 있는 사건이에요.
오랜 사건입니다만 그것이 다시 이제 어, 다시 이제 꺼집어내졌습니다. 약 삼십 년 어, 가까이 된 사건이지만은 어, 이게 말이에요. 어, 재판 아니냐, 다시 그게 일어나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어, 미국의 절망을 보다가 우리가 미국의 희망을 조금 이제 엿보게 됐어요. 미국 사회도 양식 있는 사람들이 아직은 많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은 어, 뭐냐면 이런 이제 사망이 있었고 사람이 죽으니까 그 다음날 이 경찰들은 다 어, 이제 저 체포돼 가지고 어 이제 그 파면도 되고 체포도 되고 이렇게 처벌을 기다리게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미니애폴리스를 넘어 미국 백사십여 개 도시로 번진 대규모 시위는 평화롭게 진행이 되는 듯도 했지만 일부 지역에서 방화와 약탈로 이어지며 폭력 사태가 발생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게 보니까 금세 이제 이런 불만들이 확 터져 나왔는데 어, 그러면서 시위를 평화롭게 진행했는데 일부 이상하게 뭔가 이 시위대하고는 뭔가 달라 보이는 자들이 나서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은 방화하고 약탈하고 이런 일들을 막 저지르고 다니는 거예요. 가게 털고 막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완전히 이게 무법천지로 이렇게 돌변하는 듯 이렇게 보였고, 엘에이 폭동때 일어났던 거, 그때 흑인들이요, 어, 약탈은 하지 말았어야 돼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하면 자기네들의 이 정당성 같은 것들이 상당히 훼손되거든요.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였고, 같은 유색인종으로서 연대의 마음을 표하고 같이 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백인들이 유색인종과 유색인종의 싸움으로 이걸 몰고 간 거잖아요. 본질은 그게 아닌데, 예? 차별받는 사람들끼리 싸우는 거잖아요, 이게. 그런 상황이 벌어져 가지고 상당히 안타까웠던 그런 사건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니까는 결국에는 이제 아, 이게 이제 또 희한한 양상으로 가지 않을까 했는데, 한때 방화와 약탈로 얼룩졌던 시위가 폭동으로 흐르지 않고 시위대들이 무릎 꿇기, 예, 많이 보셨죠 장면을, 무릎 꿇기를 하는 등 평화로운 분위기로 반전이 됐습니다. 어, 아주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집회 문화, 시위 문화는 우리나라가 참 많이 발전을 시켰어요. 우리나라 옛날에 뭐 폭력 시위가 많이 있었죠. 폭력 시위가 또 불가피하다라고 믿어, 믿어졌을 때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독재 권력에 맞서서 우리가 싸워야 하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않아? 이렇게 생각이 들을 때도 있었지만, 이 과감한 용기를 냈던 것은 구십 년대 후반 김대중 정부가 출범하고 최루탄을 쓰지 않겠다라고 먼저 선언을 합니다, 국가가. 그래서 어 뭐 쇠파이프 그때만 해도 들고 나오고 각목 들고 나오고 뭐 이럴 때, 그럴 때 이제 어 그게 이제 관성화돼 있는 거예요.
어? 이게 전두환 정권 때 했던 것들이 관성화돼서 그런 이제 분위기들이 있을 때 경찰이 먼저 최루탄 쏘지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무장한 뭐 예전에 백골단이라고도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막 어, 체포를 위해 가지고 딱 이렇게 방패 작은 거 하나 들고 몽둥이 하나 들고, 응? 어, 하이바 쓰고, 아, 뭐라 그래야 돼? 이거 헬멧, 헬멧, 헬멧 쓰고 저 방독면 쓰고 최루탄 파파팍 쏘면은 사람들 흐트러져서 도망갈 때, 그럴 때 막 뛰어들어가서 청바지 입고 뛰어들어가서 잡아오고 이런 것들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없애버리는 용기를 먼저 냈어요, 정부가. 어, 그렇게 하자 이제 양상이 뭐냐면 폭력적 시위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미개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 당시에 이제 그렇게 이제 시대의 변화가 있는데 뭐냐, 경찰은 와서 맨몸으로 와서 이렇게 스크럼 짜고 경찰이 아, 여기 저지선이에요 하고 있는데 이걸 막 이렇게 각목 들고 와가지고 막 뚫고 지나가고 이렇게 하니 여론이 확 뒤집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게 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우리 고민이 좀 시작되고, 그러면서 이제 시민사회에서 어 이게 자연스럽게 촛불 시위라는 문화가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촛불 시위가 이제 나타났고, 그 촛불 시위가 이제 효순이 미선이 사건이라고 해가지고요. 어 이게 이제 어 어떤 사건이었냐면은 그 포천 쪽이었죠. 포천 쪽에서 미군 전차부대가 훈련하다가 여중생 두 명이 어 이 좁은 시골의 그 외 차도 알잖아요. 거기로 군사훈련 가는 차에 치여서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그때도 무슨 교통사고냐 아니냐를 가지고 설왕설래를 했는데, 뭐 그래도 그 음모론까지는 제가 뭐 이제 사실관계를 잘 모르겠지만은 어 크게 믿어지지는 않더라고요. 설마 설마 하는 생각이 드니까. 근데 아무튼 그런 의혹도 많이 제기가 됐는데, 여중생이 이렇게 가니까 재미 삼아서 애들을 이렇게 겁주면서 몰고 가다가 사고가 났다, 이런 주장도 막 나오고 그랬었거든요. 그게 이제 미국에 대한 반미가 우리나라는 칠십 년대까지는 반미 무풍지대였다라고 불려요. 반미 무풍지대였는데, 그런데 이제 어 이게 팔십 년대, 팔십 년도 광주 민주화운동을 거치면서 그 과정에서 미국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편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두환 정권을 다시 인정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서 이건 아니지 않나 해가지고 학생들을 중심으로 반미 무풍지대에서 이제 반미 최전선에서는 나라가 됐죠. 어, 그래서 이제 반미 운동들이 이제 크게 번졌고요. 그런 여파들이 쭉 내려오면서, 그러면서 이게 미군 장갑차 사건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 국민들이 많이 분노하게 되고, 그것이 또 이천이 년도거든요. 그때 이제 뭐 월드컵 분위기하고도 맞물리고 뭐 이렇게 되면서요. 또 대선도 있었어요, 심지어. 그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그러면서 대중들이 광장으로 광장으로 막 몰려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때 한, 어, 이제 그 저 뭐라 그래야 돼요? 우리 이제 어, 온라인, 온라인 안에서 어, 온라인 이용자가 어, 한 명이 어, 이제 우리 그러지 말고 촛불을 들고 모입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 거기서부터 아이디 양마라는 아이디를 쓰는 분으로 기억하는데요. 어, 직업은 저랑 비슷한 직업이었고, 그런 분이 이제 제안을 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촛불 들고 모이자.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다. 그리고 이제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촛불 시위가 이제 안착이 되기 시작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근데 이 촛불 시위가, 촛불 시위가 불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일몰 이후의 집회는 어, 금지가 되어 있었거든요. 일몰 이후의 집회라 그래서 금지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 다 불법으로 이렇게 내몰렸습니다만은, 그러나 평화로운 시위가 이제 이어졌고, 법원에서도 어, 그래서 이제 또 헌법재판소에서도 일몰 이후 집회 금지를 규정하고 있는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이 과도하다. 이것이 과도하다. 해가 진 다음에는 시위를 못하게 한다는 것은 좀 과도하지 않냐. 그래서 어, 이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고, 그 헌법 불합, 불합치 결정에 따라서 그러면 몇 시 이후에 시, 시위가 안 된다고 해야 될까 고민을 해야 되는데, 국회에서 그냥 어영부영 시간을 다 그냥 허비했고요. 어, 그 지난 다음에는 지금은 이제 집회와 시위 자유가 시간에 대한 제약은 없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청와대 옆에 살고 있는, 원래 청와대 주변에서도 시위가 안 됐는데 그것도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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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확장이 돼가지고 어, 그 주변 지역의 안국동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이 시위 때문에 힘들다, 낮밤으로 힘들다, 뭐 이런 걸 호소할 정도가 됐죠. 그런데 이제 그래도 우리는 이것을 평화로운 시위의 형태로 잘 안착을 시켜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이제 그런 경험들을 해보지 못했던 선진국가들의 시위 문화도 보면은 되게 이렇게 폭력, 방화 이런 형태로, 약탈 이런 것들이 막 수반되는 형태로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된다. 우리도 왜 아무리 좋은 구호를 외치더라도 경찰은 최루탄을 안 쏘는데 쇠파이프를 들고 나가면 그러면 어떤 국민들이 거기에 잘했다고 해주겠어요? 경찰은 무장을 안 하고 있는데 거기다 쇠파이프 휘두를 거예요? 그건 살인이잖아요. 그렇게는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서 바뀌어왔던 것처럼 미국도 이제 과감한 결단 같은 것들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워낙 이게 총기라고 하는 뜨거운 이슈 속에서 어, 잘 안 되는 것 같고, 어쨌건 그 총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경찰들이 과잉 진압한다라고 하는 그런 명분도 되고 막 그러는 거거든요. 그런 게 다 이어져 있어요. 막 이렇게 얽, 얽혀 있는데, 어, 그런데 이제 알고 봤더니 일부 이제, 어, 나쁜 무리들이 있었지만은 실제로는 이제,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종차별하지 말라고 하는 어, 이런 시위를 평화롭게 하고 싶어 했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민증검사, 우리식으로 따지면 그런 것도 해가면서, 어, 그러면서 이게 평화로운 분위기를, 어, 만들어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문제는 이 시위를 하고 난 다음에, 아, 문제는 이제 코로나가 다시, 어, 미국에서 재차 대유행이 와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위험천만한 상황이에요.
에, 그래서 여러모로 좀 안타까움을 좀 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어, 한일 외교 마찰이 재점화됐어요. 정부는 일본의 더블유티오 제소 절차를 제, 일본에 대한 더블유티오 제소 절차를 재개하겠다 그랬는데, 우리 이거 다 봤던 내용이에요. 지난해에 일본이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고 반도체 핵심 소재 세 가지 품목을 포함한 전략물자 한국 수출을 규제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맞서서 어, 한일 군사 어, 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를 연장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가 어, 이제 일본이 반발하고 미국이 중재에 나서고 이러면서 유예가 돼 있어요. 그런데 어, 그 기한이 다 되도록 어, 육 개월이 다 넘도록 이게 일본의 성의 있는 조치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부가 일본 정부의 문제 해결 의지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어, 더블유티오의 분쟁 해결 절차를 재개하기로 결정했다. 이런 거 뭐 정치적인 이유로 수출 수입 같은 거 막고 그렇게 하면 더블유티오에 제소할 수 있어요. 디에스비 분쟁 조정기구에서 어, 결정을 내려줄 수 있으니까 거기로 들고 가겠다 이렇게 선언해 놓고 있고, 지소미아 카드는 아직 안 꺼내고 있지만 뭐 결정적으로 계속 일본의 태도 변화가 없다면 지소미아 연장 안 한다 이렇게 또 선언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네, 그런 상황인데 북한 변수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일본하고의 관계를 팍 이렇게 밀어붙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본은 어찌됐거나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제안한 어, 지 텐, 지 일레븐 뭐 이런 것에 대해서 한국 참여를 반대한다는 입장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볼턴 미 전 백악관 어, 안보부장관이 어, 자서전에서 쓴 내용을 보니 어, 이게 하노이 회담도 결렬로 만들어서 북미 간의 관계 개선도 방해를 하고 어, 거기에 영향력을 이제 일본이 행사하고요. 줄기차게 그런 로비 활동한다는 것도 드러났고, 아무튼 일본이 우리랑 친한 나라 맞나? 우리랑 가까워질 수 있는 나라 맞나? 가면 갈수록 계속 더 의심스러워지는 상황이고요. 최근에는 더블유티오에 여기에 이제 사무총장 자리에 아, 유명희 우리나라의 통상교섭 본부장이 도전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어, 방해하는 로비 활동을 또 벌이고 다니고 있어요. 가까운 나라 아닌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이제 우리나라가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이 되는 것을 막고 싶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항상 이런 식이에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될 때에도 엄청나게 방해하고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일본하고 관계가 아, 많이 엉켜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어, 국제 외교에 어, 관련된 내용들 좀 봤고요. 어, 이제 트럼프 대통령 지 세븐의 한국 초청한 얘기는 좀 기분 좋은 소식인데, 어, 요 부분은 어, 또 다음 시간에 이어가 보도록 할까요? 수고하셨습니다.